단체객들이 정말 많았잖아요. 코로나 터지기 전에.
맞죠?
거의 매일 단체객이 있었는데 리나랑 헤라가 그날 야간을 하고 있었는데 웬걸? 침대 한쪽 침구류에 뭘 너무 많이 쏟으셨대. 커피, 물 이런 걸 다 쏟으셔서 이거를 교체를 해달라 하셨는데 하우스키핑이 전부 퇴근을 하셨어요.
기억나죠? 아무도 없었죠.
우리밖에 없었던 거지. 큰 침대를 하나를 안 쓰려고 하셔서 double room change를 안 하세요.
아, 맞아.
업그레이드를 해드릴게요 해도 단체객이니까 딴 데를 보낼 수도 없고, 그래서 아 어떡하지 하다가 결국 우리가 직접 갈았죠.
아, 우리, 근데, 맞아. 까먹을 순 없죠, 당연히.
침구 교체를 해드렸습니다.
맞아, 그, 싸우는 줄 알았어.
맞아. 이거 위에 다 벗고.
둘이서 해보겠다고. 또 힘도 없어.
맞아.
뒤집어가지고 이렇게.
잡아! 반대쪽 잡아! 잡아! 아 진짜 힘들었는데.
뭐지? 워터파크 개장.
<laughs>
내 몸에 약간 워터파크 개장한 줄 알았어.
맞아 맞아. 진짜.
그건 절대 잊을 수 없죠.
아, 나 그거 진짜.
그리고 그때 약간 알게 됐죠. 하우스키핑의 노고를.
네. 아, 제가요. 어, 잠시만요. 그 롯데리아 말씀하시는 건가요? 어려우시면 일단 제가 주문은 해드릴게요. 한우 불고기 버거랑 콜라 말씀하세요? 10,000원 이상이 되셔야 되세요, 고객님.
너무 황당하다. 햄버거를 시켜드려야 된다. 아, 또 간식을 사오셨네요.
짜잔!
맛있겠다.
달달구리예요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 친구예요.
케이크는 없더라고. 먹을게.
짠! <laughs> 매운맛. 주인이 이렇게 손 흔들어줘요. 다시. 간식. <laughs> 일로 와봐. 리나 일로 와봐.
영, 영,
리나 따라서 리나 너무 웃겨 이렇게.
영, 영.
괜찮은데?
깎지 말고.
지금 로비는 29.1도라서 저희는 <laughs> 선풍기와 리나는 마이를 벗어 던졌습니다.
언제까지 동보?
확인 문자 못 받으셨죠? 감사합니다. 네, 네, 완료되셨어요.
내려가면 수납장 받을 수 있나요?
네네. 그 아직까지 고객님 확인 문자 못 받으셨죠?
죄송한데 제가 문을 잠가버려가지고.
객실 번호가 체크아웃 일정 내일 맞으시죠?
네네. 네네. 수건 여기다 받을 수 있다고 했는데.
분 있으신데 괜찮으세요?
네, 네, 괜찮아요. 괜찮아요.
아 더워. 움직이면 더워.
이거 내가 다 정리해야겠다. 내가 다 넣는다고?
일하는
내 거? 왜? 너 치워. 왜 에어컨? 너 치워.
일하지 마.
하지 마.
일하지 마. 네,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.
아, 왜 정리하세요? 하지 마세요.
아닙니다.
오, 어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가십시오.
21층 13호요? 어, 진짜 나왔네요. 안 나오면 섭하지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
처음으로 대답을 해주셨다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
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
아, 터져 있으셨구나.
네.
죄송합니다. 저희가 바로 조치 말고 또 불편사항 없으셨을까요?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
리나 이따가 이거 참고해두도록 해.
이 두 객실은 1시고 6은 싹 다 12시야.
카톡에 보내란 말이지.
어. <laughs> 일 시키는 거.
헤라를 너무 잘 알지. 아니, 처음에 고맙다가 보내라 그러고 이렇게 된 거지.
어.
어, 너무 잘 가라.
리나 조련사.
한숨.
아, 더워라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
덥다. 어, 더워.
자, 힘내자.